여러분 안녕하세요. 그해입니다. 오늘 제가 똥손도 할 수 있는 손그림 스티커 만들기를 주제로 영상을 가져왔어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모든 그림들이 키노트 어플을 사용해서 만든 거예요. 이런 손그림 스티커들을 제 영상 보시면 만들 수 있어요. 그림 선긋기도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요. 여기 그림들을 전부 보여드릴 순 없을 것 같아서 몇 가지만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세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확대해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세 가지 방법만 아시면 다른 것들도 다 하실 수 있어요. 키노트 어플을 열어주시고 새 슬라이드를 만들어주세요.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도형 아이콘을 누르면 여러가지 도형을 만들 수 있어요. 그중 사물을 들어가 밑으로 내려보시면 연필 도형이 있어요. 클릭하면 도형이 만들어지고 크기를 어느 정도 늘려주세요. 그 다음 붓 모양 아이콘을 누르고 채우기를 클릭해주세요. 프리셋을 옆으로 넘겨 채우지 않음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테두리를 활성하고 테두리 스타일을 설정할 건데 이렇게 보시면 여러가지 스타일로 테두리를 설정할 수 있어요. 테두리 굵기를 조절하고 다시 보여드리면 지금 테두리는 색연필 느낌으로 지정했어요. 다른 테두리도 하나씩 적용해보면 이렇게 변해요. 키노트에서 나름대로 다양한 테두리 스타일을 제공하고 있어서 취향에 맞춰서 테두리를 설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테두리가 마음에 들어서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테두리를 정하셨으면 애플 펜슬로 슬라이드를 한번 가볍게 터치해주세요. 그러면 위쪽에 그리기라고 뜨면서 아래에 여러가지 그림 툴들이 생겨요. 툴들을 하나씩 소개해드리면 첫 번째 사인펜 모양의 툴은 이런 식으로 그려져요. 굵기도 5가지로 다르게 해서 그려줄 수 있어요. 또한 불투명도를 조절해서 그려주실 수도 있어요.
두 번째는 연필 혹은 색연필 같은 느낌의 툴이에요. 두 번째로 굵기를 그려보면 이렇게 얇게 그려지고, 다섯 번째 굵기로 그리면 조금 더 굵게 그릴 수 있어요. 세 번째는 크레용 느낌이 나는 툴이에요. 두 번째 툴이랑 비슷하게 그려지지만 굵게 그릴 수 있다는 게 다른 점인 것 같아요. 네 번째는 물감 모양의 툴인데요. 그려주면 이렇게 올가미가 생기면서 불투명해지는 부분이 생겨요. 그 불투명해지는 부분이 채워지게 돼요. 그러면 첫 번째 툴로 먼저 사용해 보겠습니다. 채우실 때 선 완전 밖으로만 튀어나가지 않게 주의해 주시면 돼요. 범위가 넓은 부분을 채울 때는 물감 툴을 이용하면 편리해요. 완벽하게 채워지지 않은 부분은 다시 1번 툴로 채워주시면 돼요. 나머지 부분도 빠르게 채워볼게요. 색칠을 다 했는데 확대해보면 선이 가려진 부분들이 있어요. 해결 방법은 그림을 한번 클릭하고 오른쪽 위 붓 아이콘을 눌러주신 다음 앞으로 뒤로 이동 조절바를 조절해주시면 그림은 뒤로 위치하고 테두리가 앞으로 나오게 돼요. 아까보다 훨씬 깔끔해졌죠? 복사하기 위해서 그림이 아닌 다른 빈 곳을 터치해주시면 전체 선택을 할 수 있는 창이 생겨요. 그러면 이렇게 화면에 있는 모든 것들이 선택이 되고 복사하기를 클릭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굿노트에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필요 없는 부분은 굿노트에서 잘라내기 하시면 돼요. 그리고 각도와 크기 조절을 해주면 귀여운 손그림 느낌의 스티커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두 번째로 체리를 그려볼게요. 키노트를 열어서 빈 슬라이드를 하나 추가해주시고 플러스 버튼 눌러서 도형에서 음식을 선택해주세요.
그러면 다양한 과일 또는 음식 도형들이 있어요. 저는 그중 체리 모양을 선택할게요. 마찬가지로 채우기 없음, 테두리 스타일과 너비 지정해 주신 다음 애플 펜슬로 화면을 클릭해서 그리기 창을 띄워줍니다. 이번에는 네 번째 물감 모양 툴을 사용해 볼게요. 선을 따라 그려주세요. 저는 오히려 정확하게 다 채우지 않는 게 완성되었을 때 그림이 더 감각적으로 보이더라고요. 색상을 바꿔서 잎도 채워줄게요. 채울 부분이 좁으니까 1번 툴을 사용해서 채울게요. 펜 굵기를 얇게 해서 잎선도 그려줍니다. 불투명도를 조절해서 체리의 입체감을 더해볼게요. 그리고 앞으로 뒤로 이동 조절해주시고 빈 화면을 터치해 전체 선택을 클릭한 후 복사해주세요. 그리고 굿노트로 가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돼요. 귀여운 체리 두 쌍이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마지막 크레용으로 그린 곰돌이를 보여드릴게요. 키노트에서 빈 슬라이드를 추가해주시고 도형 안에 사물에서 제일 밑으로 내려보시면 곰돌이 도형이 있어요. 채우지 않음 해주시고 이번 테두리는 색연필 선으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애플 펜슬로 화면을 터치해서 그리기 창을 띄워주세요. 이번에는 세 번째 툴을 사용해서 곰돌이를 채워볼게요. 색상과 굵기를 바꿔서 더 곰돌이스럽게 만들어줄게요. 코와 눈은 1번 툴을 사용해서 그려줄게요. 이번에는 선을 사용하지 않고 그림만 사용하려고 해요. 이렇게 따로 떼어내주시면 분리가 되는데 분리시키고 나니 그림이 정리되지 않은 느낌이 들어서 그리기 창을 띄워서 그림을 정리해줄게요.
전체 선택을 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줄게요. 나름 귀여운 곰돌이 스티커가 완성이 되었어요. 제가 보여드린 것 외에도 다양한 스티커 만들 수 있으니까 제 영상 보고 따라 해주셔서 여러가지 손그림 스티커 만들어 보세요. 오늘 그림 못 그리시는 분들도 쉽게 할 수 있는 손그림 그리기 주제로 영상을 찍어 보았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번 아이패드 다이어리 꾸미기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